24년 9월 2일 쥐띠 운세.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투자처를 찾고 있다면 연기하는 게 이롭다. 투자보다는 기존 거래에서 이문을 남길 것이다. 영업 분야에 종사하는 직장인에게는 약간의 장애가 따르나 능히 극복할 수 있다. 새롭게 확장하려는 것은 늦춰라. 소띠 운세. 만약 기회가 닿아 투자를 준비하게 된다면 금융 관련 상품 쪽에 관심을 갖고 투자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다. 다른 사람의 말을 믿지 말고 자신의 결정과 판단으로 행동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 체계적인 계획과 안전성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호랑이띠 운세. 다른 날에 비해서 기운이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니 이럴 때일수록 자중하고 신중하게 처신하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해야 한다. 부담스러운 사람이라도 지낼 때 웃는 얼굴로 대하는 것이 좋다. 자존심이 상할 수 있으나 후일을 기약하기에 좋다. 괄목상대할 것이다. 토끼띠 운세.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미소를 잃지 않고 표정 관리를 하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다. 생각지 못한 엉뚱한 일에 손재수가 있으나 그리 큰 피해는 아니다. 겉으로는 대단한 위기로 보일 수 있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아닌 난관이니 여유롭게 대처하라. 온갖 곡식과 여러가지 과일을 득할 것이다. 용띠 운세. 배움이 힘들어도 지금 이 고비만 무사히 넘기면 조만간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으니 인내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준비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조급해 한다면 마음만 급하고 이루어지는 것은 그다지 없을 것이다. 뱀띠 운세. 재물을 모으기는 힘들어도 쓰기는 쉽다. 지출에 대해서는 미래를 대비하고 준비함이 옳다. 모든 게 하늘의 뜻이다. 변화무쌍한 하루가 예상되니 어떠한 일도 쉽게 단정짓지 말도록 해야 한다. 행복을 원한다면 누구와도 인연을 끊지 않는 게 이롭다. 말띠 운세. 웬일인지 먼 친척보다 이웃 사촌이 낫다는 말이 절로 떠오르는 하루다. 힘들고 어려울 때 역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니 도움을 청하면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고민이 있다면 혼자 애태우지 말자. 양띠 운세. 사람 간의 소통을 주의해야 하는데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사소한 불안정한 소통으로 인하여 마음이 멀어지는 상태까지 번질 수도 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 있으니 너무 마음에 둘 필요는 없다. 가급적 편안하게 상대를 포용하라. 친구와 포도주는 시간이 답이다. 원숭이띠 운세. 재운이 따르고 뜻밖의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는 날이다. 다만 마음을 합해도 이루기 힘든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면 사람들과 분열하지 않도록 분위기를 잘 조성하면 문제없다. 연인이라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이다.
닭띠 운세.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게 느껴질 것이다. 괴로워하는 사람에게 거칠애가 아닌 진심 어린 위로의 한마디를 건네줘라. 또한 직장이나 가정에서의 불화는 가까운 지인과 상의하고 처리하는 게 독단적으로 처리하는 것보다 이롭다. 개띠 운세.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하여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다. 어느 정도의 이익은 있지만 큰 수익은 아직 쉽지 않다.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재충전하면 좋다. 오랜만에 주위 사람들과 간단한 식사라도 하면서 마음의 안정을 취해 보도록. 돼지띠 운세. 현재 진행 중인 일에 대해서 흡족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그만큼 자신의 노력이 필요하다. 노력 없이 결과를 얻고자 한다면 과욕일 수 있으니 자신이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는 것이 옳다. 부부 사이는 더할 수 없이 좋은 관계가 지속된다.